자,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봉크코인에 대해서 간단히 브리핑해 드릴 건데요. 지금 날짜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봉크코인 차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최근 큰 낙폭을 보였죠. 모든 코인들이 하락이 나와주면서 우리 봉크코인 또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며 우리 홀더 여러분들 굉장히 고생이 많으실 텐데, 우리 봉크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각수렴 자리를 보여주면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최근 트럼프 셧다운 이슈로 이렇게 빠지면서 이 아래 자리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모습인데, 자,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자리 정확히 피보나치로 좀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영 점 삼팔이 영 점 오, 뭐 영 점 육일팔 모든 자리를 이탈해버렸어요. 그래서 현재 하방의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건 좀 위험하고, 저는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까지 하락이 나오고 다시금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지금 보라색 선인 이 오이평선이 지금 너무 아래에 내려와 있고 여기 일 자리인 영 점 영일육일공원 자리까지는 추가 하락 이후에 다시금 올려와 주면서 여기 주황색 선인 여기 이십이평과 만나며 골든 크로스를 보여줄 때 이때를 저희가 기다리셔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실시간적으로 매수를 하셔야지 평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야, 너 말을 어떻게 믿어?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 우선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간혹가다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올해 유월 이십이일에 약 이천백만 원을 투자해서 칠월 십육일에 오천팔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자, 차트 보시게 되면 유월 이십이일 언제예요? 자, 이때죠. 제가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매도 부분 칠월 십육일이죠. 자, 보시면 칠월 십육일. 자, 여기죠. 칠월 십육일에 제가 이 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하락 나오기 전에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제가 십일월 사일에 약 이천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십일월 사일 언제예요? 자, 이때죠. 보시면 십일월 사일 제가 이때 매수했던 가격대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십일월 사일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봉크코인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오십 분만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봉크라고 두 글자와 함께 평단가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봉크코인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일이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못 드렸는데 어제 보시면 제가 십일월 십사일 리스크코인 매수가 삼백육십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라고 여덟 시 오십 분에 제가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리스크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자, 이때죠. 십일월 십사일 정확히 제가 문자 보내고 십 분 뒤부터 이렇게 이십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안전하게 매일 십 퍼센트씩만 수익 보시자, 또 물리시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항상 욕심 부리지 말고 저와 같이 십 퍼센트씩만 이렇게 수익 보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어. 다들 코인장 끝났다, 이제 끝물이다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럴 때일수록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지 남들에게 휘둘러서는 수익을 얻으실 수가 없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비트코인 또한 작년에만 해도 일억이 넘지 않았습니다. 누가 비트코인이 일억 갈 줄 알겠어요. 지금은 벌써 일억 오천이 다 돼갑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 그쵸? 결국 시장은 다시금 올라갑니다. 이처럼 단기적인 흔들림에 휘둘리기보다는 이 전체 흐름 속에서 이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진짜 수익은 이 조정 구간에서 담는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멘탈 꽉 잡으셔야 하고요. 지금 최저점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요. 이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오십 분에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십 분만 모시는 이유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착순 오십 분만 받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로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팔십칠 퍼센트, 얘도 지금 백삼십팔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팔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칠월 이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육백삼십 원 부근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칠월 이일 여덟 시 오십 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무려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육십팔 퍼센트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사백 퍼센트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이십사 년도에 약 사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사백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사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